대한민국 미래가치 넘버 원, 대한민국의 관문에서 꿈의 도시로 일자리 천국 영종국제도시가 답이다. 영종 테이튼오션 오피스텔. 인천국제공항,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영종국제도시. 영종도는 지속적인 인구 증가 및 전국 최고 수준 인구 증가와 더불어 경제 활성화 인구로 중대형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한상드림 아일랜드, 프리시저스 카지노 복합 리조트, 인스파이어 IR 카지노 복합 리조트, 무이 솔레어 복합 리조트, 파라다이스 시티 카지노 복합 리조트, 인천국제공항 확장 계획과 항공산업단지, 물류단지가 예정이고 시사이드 파크, 레일바이크와 같은 영종도 내 다양한 문화시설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인천의 마지막 남은 미개발지 제3유고지의 글로벌 첨단산업단지로 탄생합니다. 인천대교와 영종대교, 어디로든 진출입은 편리하게 영종IC에서 약 10분 거리, 영종도 내 내부순환로 1단계, 2단계 연결과 내부순환 트램 개통 계획으로 영종도 내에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해집니다. 제3연륙교 개통과 경인고속도로와의 연결로 여의도까지 30분, 강남까지 45분, 그리고 서해 평화고속도로가 개통되므로 서해섬을 하나로 잇는 대동맥이 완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2공항철도 운서역이 차량으로 약 8분, 청라, 마곡, 마포, 홍대, 공덕까지의 연결로 서울 중심까지 더욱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며 재추진 중인 제2공항철도를 통해 전국을 하나로 잇는 교통의 중심지가 됩니다. 또한 국토교통부의 인천공항과 잠실 사이 UAM 사업이 추진되며 이런 UAM 상용화를 위해 세계 선진국과 함께 비행체를 개발, 실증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공기와 눈을 시원하게 하는 view, 가리지 않는 평생 내 것이 되는 영구 바다 조망 ocean view, 우수한 녹지 비율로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영종 테이튼오션 오피스텔의 자랑입니다. 압도적인 웅장한 건축 디자인, 박스형 건물의 단조로움을 없앤 입체적인 창호 스타일. 1층 상업시설에는 레스토랑, 편의점, 여행사, 빨래방 등 생활 편의시설, 피트니스, 골프, 비즈니스룸과 같은 커뮤니티 존과 뷰티 클리닉 메디컬 센터로 운영됩니다. 영종 테이튼오션 오피스텔은 다양한 세대가 거주하기에 충분한 구성으로 지속적으로 증가 중인 중대형 수요를 품을 주거대체 아파텔입니다. 만족스러운 실내 옵션 선택 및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자재, 넓은 주방 수납 공간까지 더해 실용적이고 트렌디함까지 품격 있고 편안한 곳, 영종 테이튼오션 오피스텔입니다. 대한민국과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는 영종의 미래는 세계의 미래입니다. 세계 유수의 기업들이 투자하고 함께 성장해가고 있는 영종의 영구적인 ocean view, 대한민국 최고의 미래가치, 내가 가질 수 있는 단 하나의 프리미엄, 영종 테이튼오션 오피스텔.